의정활동 기간 중 더 이상 실사구시적 선거관리가 물론 군산시의회 제5대 의장직을 역임한 바 있으며 2020년 4월 1일 제17대 대한노인회 군산시 지회장으로 취임하셔 현재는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활력 있는 노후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군산시 53,300여 명의 어르신에 대한 복지 증진과 건강 신장을 위해 여가 문화 복지공간 확충에 최선을 다하고 계십니다. 소개드린 바와 같이 이래범 회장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지금 어쩔 수 없이 돈 70만 원 받는 그것 때문에 말을 못해요. 시내버스 타고 오신 분 누구세요? 시내버스. 시내버스 타고 오신 분. 어? 이 정도는 안 돼요? 어? 아니, 제가 시내버스 타고 오신 분들은 여기다 제가 100원씩 걷어가지고 시내버스 타고 오늘 정지시키면은 그 72만 28만 원 아니야. 그러죠? 통으로 해. 근데 이 교육을 받으셨더니 오늘 쉽게 얘기하면 성희롱 예방, 그 다음에 안전교육, 그 다음에 인권교육 이렇게 하는 잘 받으셨어요? 귀에 들어갑니까? 아이고, 그거 아니죠. <laughs> 어쩔 수 없이 교육이니까 가서 봐. 그 건강한 유통기한이 다 지났네. 유통기한이 다 지났다. 그 할머니, 안 알려주고 관광도 안 알려주니까 할머니 혹시 주민등록 해주셨어요? 주민등록. 그러니까 주민등 한참 찾는 거예요. 주민등록 못 갔네. 주민등록 못 갔는데 또 주민등록 없은 게 대한민국이 있네. 내가 볼당식 해줄게. 볼당. 세월이 흘러갔네. 세월이 흘러가 봤네. 그때마다. 그렇게 많으면 괜찮아. 돈은 괜찮습니까? 사실 그래요. 나이가 들면 체력이 체력이 떨어지면 세상에 건강 챙기고 자기
이래범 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감사드립니다.
1,000명, 1,500명 온다면 과연 우리 노인에서 어떻게 보냐?
이용성 드림.